모의고사 삼십사 번. Because no plane. 자, no라고 하는 단어가 뒤에 명사를 수식하고 있고 이 부분이 주어로서 쓰인 다음에 동사가 오게 되면 해석을 하라라고 하면 대부분 조금 어색하게 하는 사람들이 좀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해석하는 게 가장 알맞아. 어떤 명사도 동사 아니다라고 해석하면은 문장이 깔끔하게 된다. 그래서 어떤 비행기나 기차나 차도 accommodate 할 수 없었습니다. accommodate라고 하는 거는 보통 숙박시설에서 어, 수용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많이 쓰여. 수용하다. 그러니까 받아들이다 라고 하는 거, 뭐 공간을 제공하다라는 의미거든. 그러니까 셔린의 delicate. 요 단어도 좀 봐야겠지. delicate이라고 하는 거는 연약한 이라는 의미로 주로 쓰이고 주의를 요하는, 연약하니까 당연히 주의를 요하겠지. 셔린의 주의를 요하는 건강의 요구들을 요구를 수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비행기나 기차나 자동차라고 하는 것은 셔린은 굉장히 연약, 연약한 상태야. 주의를 요해. 그래서 그러한 건강이 요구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이 앞에 나와 있는 운송수단들이 수용할 수가 없어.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그래서 she has no other choice but to have no choice, uh, have no other choice but to라고 하는 거 뒤에 동사 원형까지 뭐뭐 할 수밖에 없다라는 의미로 쓰인다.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이게 왜 이런 의미가 되냐면 but이라고 하는 게 except, 제외하고라는 의미야. 뒤에 거를 제외하면 다른 선택이 없어. 그러니까 이것만 할 수밖에 어, 없는 거야. 이것만 할 수 있어. 그러니까 stay home, 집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하는 동안? 그 the rest of the family, 가족의 나머지 사람들이 attended, 참석하는 동안, 그녀 아들의 결혼식에 그녀 없이 참석하는 동안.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셔린이라고 하는 이 여성은 아들이 있는 엄마가 되겠네. They left her. 그들은, 다른 가족 구성원들은 그녀를 남겨뒀습니다. 뭐와 함께? Tender promises라고 하는 tender, 애정 어린 약속과 함께. 어떤 약속이었냐면 뒤에 나와 있는 모든 세부적인 것들을 기억하겠다. 또 많은 사진을 찍겠다. 그리고 그녀에게 약간의 결혼식 케이크를 남겨주겠다라는 그런 사랑의 사랑이 깃든 애정 어린 약속들과 함께 그녀를 남겨두었습니다. 밑으로 During her family's absence. Absence는 부재, 없는 거야. 그래서 그녀의 가족이 없는 동안 caregivers, care를 주는 사람들, 돌봐주는 사람들이 took care of, 돌보다지. 그녀의 식사와 개인적인 필요 또는 요구들을 돌봐줬고, 하지만 셰리는 couldn't shake off. Shake는 흔들다지, off는 떨어뜨리는 거야. 떨쳐버릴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blues. Blues라고 하는 거는 블루스라는 음악은 들어봤지? 블루스 음악. 우울한 기분을 얘기한다. 우울한 기분을 떨쳐버릴 수 없었습니다. 또 feelings of isolation. 고립의 감정을 떨쳐버릴 수도 없었어. It wasn't. 잠시만. 아, 갑자기 기침 나서 멈췄다가 다시 간 거야. <clears throat> 보자, 이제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부분. It wasn't easy finding. 아, it was easy까지 봐야겠다. 여기 it이라고 하는 거는 가주어야. 그럼 실제 주어는 어디 있냐면 finding이라고 하는 요 ing 있지. 진주어. and를 기준으로 병렬 구조. 진주어. ing 병렬이야. 자기 자신이 자신의 그녀의 가족과 크리스마스에 떨어져 있다라는 것을 알고 또 아들의 결혼식에 그 축제, 그 파티에 festivity라고 하는 거는 파티 또는 축제 또는 행사, 행사에 행사를 놓쳤다라고 하는 것은 참 easy, 쉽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서 보통 우리가 to 동사 원형이다 라고 하는 거를 가지고 진주어로 많이 쓰지. 많이 쓴다. 어, to 동사 원형 여기다 쓴다라고 해서 고등학교 어법에서 틀렸다고 하기는 조금 힘들 건데 조금 난이도를 이제 고급 영문법으로 가게 되면 두 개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라고 봐. 하지만 너희가 지금 이 두 개를 구별할 필요는 없다. 어, 필요는 없고. 자, 앞에 거는 됐고 여기를 한번 보자. Find라는 단어. Find라고 하는 단어는 찾다지, 발견하다, 목적어가 어떤 상태인 것을 알게 된다라는 의미로 형용사가 뒤에 나오는데 형용사에 들어가는 요 부분은 형용사 단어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거는 뭐든지 들어갈 수 있어. 우선 형용사 들어갈 수 있겠지. 또 ing도 형용사 역할이야. 피피도 형용사 역할이고 전치사구도 형용사 역할이다. 그래서 뒤에 apart from her family at Christmas라고 하는 크리스마스에 가족과 떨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은 참 쉽지 않았습니다. The hurt, 그 상처는 followed her, 그녀를 따라왔습니다. As, as는 자, as는 쉽게 가자. as, as는 가운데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갈 수 있어.
두 번째 as에서 끊는다. 두 번째 as를 뭐뭐만큼이라고 해석하고 첫 번째 as는 해석하지 않는다. 그런 문제가 좀 쉽게 보여. The hurt followed her. 얘는 없는 것처럼 봐. Her surely. 끊고 as the oxygen tube trailing her wheelchair이라는 걸로 상처가 그녀를 분명히 확실히 따라왔습니다. 뭐만큼, 뭐처럼, 산소처럼, 산소가 뭐뭐한 만큼, 뭐뭐한 것처럼. 자, 여기 나와 있는 거는 근데 뒤에서 수식으로 가고 있어. trail이라고 하는 단어는 원래 추적하다, 따라가다 라는 의미야. 그녀의 휠체어를 따라가는 산소 튜브만큼이나 그것처럼 상처가 그녀를 따라갔습니다.